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또 구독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다름이 아니고 오늘 장미아파트 복권방 판매점에 왔습니다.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에게 돌려주려고 이렇게 복권방 앞에 서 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세 개.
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일 등 대박을 기원하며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. 다 이건 그 서민을 위해서 쓰겠습니다. 당첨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